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경마 예상 최우수 1위, 네이버 대표 카페 승부경마 백두대간입니다. 이기는 경마로 향하는 여정 속에서 고배당의 행운이 늘 여러분 곁에 함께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단단한 길잡이가 되기를 바라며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시청하신다면 분명 실전 경마에 큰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경마의 꽃은 고배당이다. 경마의 진정한 묘미가 어디에 있을까요? 누군가는 저배당의 빚을 내 몰빵하는 오대들의 무모한 베팅에서 짜릿함을 느낀다고 말하고, 또 누군가는 적은 금액으로 고배당을 적중시켰을 때의 쾌감을 경마의 참맛이라 합니다. 하지만 이 판을 오래 들여다보니라면 알 겁니다. 경마의 꽃은 누가 뭐래도 고배당입니다. 특히 100배 이상의 배당을 적지 않은 금액으로 손에 넣었을 때 그때의 전율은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 짜릿한 감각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서 경마라는 도박의 본질을 꿰뚫는 경험이 됩니다. 그러나 그런 고배당은 절대 우연으로 터지지 않습니다. 그 출발점은 언제나 철저히 준비된 관리마의 포착에서 비롯됩니다. 경마를 하다 보면 수많은 정보들이 무성하게 흘러들어옵니다. 승부 의지가 있다, 소스가 있다, 이건 관리마다, 저건 죽었다. 끝없이 쏟아지는 말들 속에서 갈팡질팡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자신만의 경마 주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주관의 중심에는 관리마가 자리해야 합니다. 고배당을 노리는 팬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관리마를 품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마력이 오래되지 않은 이들에게는 관리마를 어떻게 만들고 어떤 방식으로 노려야 하는지 그 감이 잘 잡히지 않습니다. 저 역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관리마를 만들고 기다리고 말밥을 쏟아붓고, 하지만 결과는 대개 실망스러웠습니다. 신마 시절부터 기대했던 말이 1년 넘게 수백만 원을 뺏어먹더니 어느 날 겨우 4배당 정도 내고는 똥구미에서 고개조차 들지 않았던 기억. 반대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마필이 강구미 속에서 갑자기 3착을 들이대며 복연승 240배를 터뜨렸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속 터지는 날들이 수없이 지나갔지만 어떤 놈은 결국 200배를 터뜨리며 수천만 원을 벌게 해줬고, 또 어떤 놈은 정확히 노린 구미에서 300배를 안겨주며 사람들의 고맙다는 말을 받게 해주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고배당을 잡는 데 있어 관리마는 필수입니다. 진짜 한방을 노리는 경마에는 소위 한구라라 불리는 관리마 없이 승부 자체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지금의 마판 구조에서 웬만한 마필들은 마음만 먹으면 경주에 나올 수 있습니다. 마련경주, 별정경주, 핸디캡 경주 할 것 없이 누구나 편성을 통해 출전 가능하고, 아무리 강마라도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판이기에 이 흐름을 읽지 못하면 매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니 매 경마일마다 예상지 한 권 들고 핸드폰 두드리며 베팅을 한다고 해도 그 결과는 저배당 몇 개가 전부입니다.
피아노 치듯 고배당 하나 건졌다가 10,000원 벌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대개 망하는 길로 접어드는 사람들을 저는 수도 없이 보았습니다. 우연히 맞춘 고배당 혹은 에라 모르겠다며 질러본 고배당이 적중했다 하더라도 그건 여러분의 목줄을 조이기 시작하는 출발점이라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고배당은 이유가 있어야 하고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진짜입니다. 여러분이 이 판에 들어선 이상 한 번쯤은 천배당의 꿈을 꿔야 하고 그 꿈을 잡기 위해선 진실된 노력으로 관리마를 구축하고 추적해야 합니다. 고배당은 아무에게나 열리지 않습니다. 관리마는 특정 마필 하나를 정해 쫓는 개념이 아닙니다. 가능한 모든 마필을 주의 깊게 살피며 변화를 감지하고 적절한 편성에서 승부의지가 맞물릴 때 그 마필이 비로소 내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자신만의 예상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조교 내용, 승부의지, 구미에 따른 기대치 등을 꾸준히 정리해야 하며 특히 비인기마와 복병마일수록 세심하게 관찰해야 합니다. 전문가의 분석을 참고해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록을 버리지 않고 마필별로 정리하는 습관입니다. 폐마가 아닌 이상 모든 말은 정상적인 출주 주기를 따라 돌아오며 진짜 능력이 없는 똥말이 아니라면 1년 이내에 반드시 승부 타이밍이 옵니다. 똥말이라도 눈에 띄는 변화가 생길 땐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맨날 늦발만 하던 말이 어느 날부터 스타트가 나아지거나 늘 조교보만 만지던 마필을 조교사나 기수가 직접 다루기 시작한다면 그건 강한 신호입니다. 조교량이 급격히 늘거나 특수 조교가 적용된 경우 역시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입니다. 변화는 결국 승부를 위한 몸부림이며 그 시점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각 마필의 체중, 거리, 부담 중량은 반드시 체크하고 보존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말들은 자신만의 한계거리와 최적 부담 중량, 그리고 최고의 컨디션을 나타내는 베스트 체중을 갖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한 번에 맞아떨어지는 날, 말은 자기 능력을 고스란히 쏟아냅니다. 그날이 바로 우리가 기다려야 할 베팅 찬스입니다. 마지막으로 배당마의 승부의지를 간과해선 안 됩니다. 마주는 굶주려 있고 마방은 연패 중이며 각질의 최적인 게이트를 배정받은 상황. 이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그 마필은 반드시 움직입니다. 뜬금없이 터지는 고배당은 없습니다. 모두 이유가 있고 그걸 읽어낼 수 있는 사람만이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번 주에도 좋은 관리마가 나타나기를 기대하며 그 한 방을 위해 차분히 말밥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배당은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의 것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경마 예상 최우수 1위 네이버 대표 카페 승부경마 백두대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알차고 깊이 있는 콘텐츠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이 언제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